자, 8번. 자, T2C 1기업에서 기체 가나다라에 대한 자료입니다. X2Y. 자, 뭐 블라 블라에서 나와 있어요. 부피 나와 있고요. 자, 부피가 4대 4대 1대 2예요. 다 기체니까. 이럴 때는 부피가 제일 큰 거를 1몰로 두는 게 나중에 계산할 때 편해요. 그래서 여기를 1몰로 둡시다. 여기도 1몰이 있는 거고, 부피하고 몰수가 비례관계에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 알지? 그럼 여기 다에서는 4분의 1몰이 될 거고 라에서는 2분의 1몰이 되겠지. 그러면 자, 1몰일 때 질량이 분자량이니까 가는 1몰일 때 9g이네. 그럼 분자량이 얼마? 9가 되겠지. 나도 1몰일 때 15g이니까 분자량 15가 되겠죠. 다는 4분의 1몰일 때 4g이니까 1몰이면 16g이죠? 16. 라는 2분의 1몰일 때 4g이니까 1몰일 땐 8g. 분자량 8 되겠네. 그러면 자, 얘하고 ZX2Y하고 비교해보니까 여기 얼마 차이나? 그지? 여기 6 차이 나네요. 그러니까 Z 원자량이 X, Y, Z 중에서 Z 원자량이 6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자, Y2가 16이니까 Y는 8 되겠네. 그러면 X2Y에서 Y가 8이니까 X2가 1 돼야겠지. 그럼 X 하나는 얼마? 2분의 1 되겠네. 됐나요? 자, 그럼 라에서 Z와 X, 그럼 Z가 여기 하나 있으면 되는 거고, 그지? 그럼 Z 하나가 6이니까 X가 얼마? 2 차지해야겠지. 그럼 X가 몇 개 있어야 돼? 4개 있어야겠지. 그래 놓고 문제를 풀면 Y 원자 수는 나가 다의 2배다. 나에는 1몰 있는데 Y 원자 하나 있죠? 다에는 4분의 1몰 있는데, 자, 여기에 Y 원자가 2개 있죠? 그러니까 나에는 1몰, 다에는 얼마? 2분의 1몰. 2배 되는 게 맞죠? 자, 원자량비 X 대 Z는, X 대 Z는, 그지? 자, 1대 16이 아니라 12가 되는 거지. 틀렸죠? 자, A 플러스 B는 A하고 B의 합은 얼마? 5가 되겠지? 틀렸네. 기역 하나만 맞네요.